안녕하세요, 윤서입니다. 오늘은 바다액괴 이거 만들 건데요. 바다액괴인데 풀 필요 없을 거예요. 이건데 손에 안 묻고 손에 별로 안 묻어요. 한 요 정도 물기? 근데 이거 냉장고에 20분 넣으시면은 놔두시면 안 묻는다고 하네요. 오늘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목소리가 좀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거 출전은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런 소음 <coughs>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거 출전은 꼬치님이었나? 그랬던 것 같아요. 자, 그럼 준비물 소개할게요. 섞을 것, 섞을 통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거를 닦아가지고 물기가 좀 있어요, 통에. 섞을 통, 폼, 아이폼, 소다, 그리고 딱풀은 필요할 수도 있고 안 필요할 수도 있어요. 일단 뚜껑은 필요할 거예요. 네, 그리고 물 필요합니다. 네, 물을 아이폼을 떼주시는데 아이폼을 물하고 2대1 비율로 하셔야 돼요. 아이폼이 2면 아이폼이 1이고 물이 2여야 해요. 아이폼 굳으신 분은 <clears throat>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되는데 저 굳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해요. 여기에 물 넣으시고 너무 많은 것 같네요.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올게요. 10초씩 나눠서 저는 20초 돌리고 오겠습니다. 네, 지금 다 돌리고 왔는데 이거 동생이 피아노 칠 수도 있어서 그런 거 소리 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얘 저 터질 뻔했어요. 하마터면은 폼클레이가 터질 뻔했어. 네, 이제 풀뚜껑으로 이걸 빻습니다.
이거 색을 진하게 우리셔야 돼서 한 두 번은 우리셔야 되는데 꼬시님은 아이폼이 없어서 많이 두 번을 못 우려내셨어요. 이게 진하게 우려야 해서 최소한 두 번은 우려야 해요. 제가요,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이걸로 할게요. 이걸로 해주시는데요. 이걸로 하시면 자꾸 얘가 액괴같이 막 이게 나와서 저는 계속 풀뚜껑으로 할게요. 이거를 되게 많이 하셔야 돼가지고 하고 올게요. 아, 이거 저는 윤서고 이거 출처가 제 출처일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꼬시님은 그 뭐지? 아이고 죄송합니다. 네, 꼬시님은요, 그 뭐지? 딱풀을 사용했는데 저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얘가 끈적거려서 딱풀을 안 사용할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가지고 제 출처가 될 수도 있어요. 이게 막 끈적거려가지고 이렇게 휴지에 걸러내주고, 그리고 딱풀에 묻은 것도 다 떼주세요. 근데 재활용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그냥 버릴게요. 이렇게 손에 안 묻어요. 얘도 묻진 않는데 그냥 저는 그리고 이거 이렇게 도로시 폼 클레이라고 이거 씁니다. 그리고 남은 거 다 뗄게요.
다 걸러내고 올게요. 네, 지금 이렇게 초점 맞췄는데 이거 안 돼, 갑자기 이상하게 돼서 바꿔서 다시 시작, 처음부터 다시 했는데 이렇게 그냥 우려내시고 만약 막 터질 것 같이 그러시면은 물을 좀 더 넣으시고 10초 더 돌리셔서 하시면 되는데, 그러고 저는 그러고 나서 걸러내고 바로 왔는데 몇 번 저으니까 그냥 이렇게 됐어요. 이거 풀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소다 한 집게, 두 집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TV 소리 좀 들릴 수도 있고 부모님 뭐 하시는 소리 들릴 수도 있어서 그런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 손에 안 묻어요. 안 묻습니다. 이렇게 미세하게 물기같이 그런 거 묻고 바다 액괴라기보다는 물액괴 같아요. 저는 한 집게만 더 넣을게요. 소다를. 이렇게 하시면 이게 완전히 이렇게 돼요. 근데 이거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거 저는 한 집게 더 넣을 건데 냉장고에 한 2, 30분 정도 보관하시면은 더 안 묻으실 거예요. 근데 전 지금 그럴 수가 없는 상태라서 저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섞을게요. 색이 되게 다르죠, 이게. 이렇게 돼 있고 섞는 중인데 잘 안 섞여요. 이게 안 끊겨요. 잠시만요. 섞을게요. 네, 지금 이거 두 개 다 섞었는데 색이 되게 진해졌어요. 이렇게. 근데 파란색으로 하면 바다 액괴인데 저는 하늘색으로 해서 다른 액괴가 됐어요. 다른 색 액괴. 하지만 출처는 제 출처고요. 파란색으로 하시면 바다 액괴 되고요. 안 그러시면 그냥 저같이 다른 색 액괴예요. 근데 이거는 출처가 제 출처이기 때문에 저는 몽글이 액괴라고 지을게요. 죄송합니다. 이게 막 말썽이에요. 아이고. 지금 동생이 이상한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. 부을게요. 이렇게 됐어요. 네, 투명하게 잘 되고요. 이렇게 순서는 잘 모르겠고 기본적으로 랩 잘 되고 참 좋습니다. 손에 묻는데 별로 그렇게 많이 묻진 않아요. 심각하게 묻진 않아서 괜찮아요. 묻으시면 그냥 닦아내시면 되고, 묻은 건 묻으면 손에 묻으신 분은 그냥 휴지에 닦아내던가 여기에 붙여서 닦아내시면 되고 잘 안 묻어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인사였습니다. 아이고, 묻었네요. 그럼 안녕.